친구들 안녕! 팡팡 와이파이 티비의 메리메리 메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롤 빅서프라이즈 당첨자를 뽑는 날인데요. 자, 짜자잔! 자, 오늘 당첨자는요, 지체하지 않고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 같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굴까요? 신영숙님 축하드립니다! 예! 자, 신영숙님께서는요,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와이파이 티비로 아흔여섯 개의 메일을 보내주셨는데요. 자, 잊지 않고 매일매일 와이파이를 시청해주시면서 이렇게 메일까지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 선물로 제가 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나면 너무너무 아쉽겠죠. 자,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동안 이렇게 끝내기가 너무너무 아쉬워서 짜잔! 자, 두 분께 선물을 더 보내드리고자 저희가 이렇게 선물을 더 준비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당첨자 그러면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당첨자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 해외에 살고 계시는 예나 어머님 축하드립니다. 후후! 당첨자 해외에 살고 계시는 예나 어머님께서 어, 아주 감동적인 메일 하나 보내주셔서 제가 사연 소개를 잠깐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메리제리의 와이파이 티비를 열심히 애청하고 있는 예나네입니다. 저희는 해외 거주라 한국, 한국 방송을 보지 못하지만 유튜브를 통해 메리제리 언니들의 방송을 우리 딸아이가 너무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방송 감사를 드리며 이번에 저희도 우리 딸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롤 빅 이벤트에 응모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딸아이도 좋아하지만 이번에는 한국에 있는 우리 큰 조카를 위해서 신청해 봐요. 음, 오늘 초등학교에 입학한 우리 큰 조카 고모가 어, 이거 너무 감동적이게 어떻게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고모가 멀리 외국에 산다는 이유로 생일이며 각종 기념, 어, 이거 어떡해요? 고모가 멀리 외국에 산다는 이유로 생일이며 각종 기념일, 그리고 오늘처럼 초등학교 입학식에도 참여 못해 늘 미안한데 그리, 그런 우리 조카도 너무 좋아하는 메리제리 언니가 주는 너무 멋진 롤 서프라이즈를 입학 선물로 꼭 해주고 싶어 응모했어. 음, 음, 만약에 당첨이 되면 우리 조, 조카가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즐거운 삼월 되시고 앞으로 매일매일 애청할게요. 멀리서 예나 엄마 드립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메리를 울리셨어요.
메리 조카도 외국에 멀리서 살고 있는데요. 오늘 너무너무 보고 싶네요. <laughs> 자, 마지막, 마지막 당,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또한 어, 아주 메일을 많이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자, 누군지 궁금하시죠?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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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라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예쁜 작은 롤도 보내드릴 거예요. 자, 메일로 어, 성함과 그리고 전화번호, 주소 잊지 말고 보내주시고요. 당첨되신 세 분의 어머님께서는요, 선물이 도착하면 아이들과 함께 예쁜 인증샷을 남겨서 메일로 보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벤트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친구들 안녕!